다니엘 705 후엠아이 2023년 6월 30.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니 하나님께 맹세하지 말라고 그냥 너희 말은 옳다 아니다라고만 하라 했는지 그 이유를 오늘 알았습니다. 하나님, 제가 환경으로 인하여서 감정이 어려울 때, 또 마음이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동이 또 그들의 말이 너를 힘들게 했으면 그냥 그렇구나, 힘들겠구나, 그것은 내가 보기에 아니다 라고만 생각하고 미운 감정을 갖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이제는 구분이 됩니다. 전에는 이것을 구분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구분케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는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고 또 이것을 통하여서 악한 영이 저를 괴롭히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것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성령님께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